다시 세상에 태어나서도 나는 당신을 만나고 싶소. 주어도 아직 다 못 준 사랑 남아있기에 난 당신을 꼭 만나야겠소.
나 또한 당신을 다시 만나서 그 사랑 다 받고 싶소. 당신 하나만을 섬기라 하시는 하늘의 뜻 따르겠소. 어디에 계시든 믿고 따르리. 당신의
당신의 사랑은 나요. 가끔씩 힘겨운 삶 세월의 무게 앞에서 우리의 사랑 약해져도 당신을 위해서라면 나 두려울 게 없어요.
2019년 1월 강남 시니어 플라자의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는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강남 시니어 플라자의 새 출발을 알리는 햇빛분들을 함께해 주시고 스튜디오 카페에서는 열린 음악회가 시작될 예정이오니 회원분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기해년 황금대제를 맞이하여 우리 시니어 플라자 관장님과 우리 복지사 선생님들 또한 이곳을 드나드는 우리 어르신들 올 한 해 동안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복을 모아 갑니다. 지원자!
좋다.
올 한 해 동안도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오고 발 걸음걸이에 꽃이 피고 말소리 향내가 나서 우리 시니어 플라자 모든 어르신들과 함께 행복하고 즐겁고 만사 형통하는 삶을 살아드리려고 우리가 복을 쌓아드리는데 지화자!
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직원들 올 한 해 동안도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오고 발 걸음걸이에 꽃이 피고 말소리 향내가 나서 우리 시니어 플라자 모든 어르신들과 함께 행복하고 즐겁고 만사 형통하는 삶을 살아드리려고 우리가 복을 쌓아드리는데 지화자!
좋다.
네, 복 많이 받으십시오.
딴 거 수고하십니다요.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